선수와 조대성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두 선수의 두 번째 단식 매치 정영식과 안재현의 매치업 출발합니다. 안재현의 서비스.
오.
안재현 백핸드로 여유있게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찬스볼 놓치지 않습니다. 안재현의 득점.
먼저 선제를 하는 선수들이 결정을 하기 때문에요.
예. 정영식의 서비스.
네.
렛입니다. 초반 2점 안재현 선수가 가져왔고요. 이 공격이 들어왔 점을 제대로 노렸고요. 다시 한번 정영식의 서비스. 탑스핀 받아냈고요. 백핸드 또 한번 공격 성공 안재현 가져오고 있고요.
오.
안재현의 서비스. 곧바로 자, 몸 밸런스가 좀 무너지면서 첫 득점 4대1의 스코어. 석점을 앞서 있는 안재현의 서비스. 포핸드 탑스핀 벗어납니다. 정영식의 서비스. 렛입니다. 지금 안재현 선수가 5대2, 정영식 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네.
백핸드 대결 벗어나는 정영식 득점
하고 있네요.
6대2의 스코어. 곧바로 공격 전환 통했습니다.
좋아요.
정영식 선수도 이런 부분.
네.
안재현의 서비스. 짧게 오는 공 길게 빠져서 받아봤는데 네트 모서리 쪽 들어 올려보려던 그렇습니다.
오. 네.
빠른 공격 타이밍 하지만 정확도가 넘어왔습니다. 자, 멀어지게 만들었고요.
어.
백핸드로 보내봤는데 벗어납니다. 안 선수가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백핸드 공격 이후에 리시브하는 과정.
네.
자, 백핸드 그리고 포핸드로 전환하는 과정이었는데
네. 범실을 내네요.
그렇습니다.
내게 하네요.
탑스핀 공격 성공 정영석.
백핸드 넘어왔어요. 랠리 살짝 한 템포 죽여봤고요. 안재현 득점! 게임 포인트 안재현. 넘기지 못하면서 첫 번째 게임 안재현 선수가 두 번째 게임 정영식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탑스핀 넘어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예.
분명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영식 넘기지 못해요. 두 번의 범실. 따라 붙어봤던 정영식 선수였고요. 이번에 안재현의 서비스. 백핸드 넘어왔습니다. 탑스핀 전환 득점!
좋아요. 네.
자, 이런 지금 마음 먹은 대로 공격을 펼쳐봤던 정영식. 안재현의 서비스. 렛입니다. 두 번의 let. 넘기지 못하는 정영식, 안재현의 득점. 좀 더 올렸고요. 이번엔 정영식 선수의 서비스. 몸쪽 깊숙한 공 때려봤는데 벗어납니다.
네. 이번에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
그렇죠.
아, 곧바로 찔러 넣어봤는데요.
네.
자신 안재현의 서비스.
오!
탑스핀 좋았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아직까지 안재현 선수가 한 점을 앞서 있습니다. 4대3의 스코어.
네.
안재현 네트 맞고 나가면서 정영식.
네.
자, 좌우를 계속해서 공략하고 있는 정영식 찬스볼인데요. 받아내지 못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렛입니다. 정영식 선수가 한 점을 앞서 있는 상황.
오.
백핸드 맞았지만
으로 득점을 내네요.
예, 5대5 동점 안재현의 서비스. 네트 맞고 나갑니다. 안재현의 득점. 서브를 준비하는 안재현. 자, 다시 한번 맞붙습니다. 넘어가면서 정영식이 넘기지 못하면서 범실. 렛입니다.
스핀을 걸어봤는데요. 자신이 안재현의 서비스. 꺾어봤는데요. 정영식이 공격. 한 점의 리드 안재현 8대7입니다. 백핸드 빠져나가면서 정영식이 동점. 정영식의 서비스. 백핸드 넘어오지 않습니다.
네. 정영.
찬스가 왔고요. 나갑니다. 안재현의 서비스. 정영식 회전 줬고요. 안재현 탑스핀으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자, 역시나 백핸드 탑스핀 대결 벗어나면서 이번 두 번째 게임 안재현의 서비스로 출발합니다.
어.
안재현의 탑스핀 받아내지 못하는 정영식. 이번 세 번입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의 공이었는데요.
오.
탑스핀 이번에도 빠릅니다. 두 점을 2대0의 스코어 안재현이 앞서 있습니다.
네.
들어올렸고요. 공격 성공 정영식. 한 점 차 경기. 백핸드 짧게 갔고요. 찬스볼 그대로 득점까지 연결짓는 예, 2대2 동점.
되고요. 네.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백핸드 공격 성공 정영식.
뜨질 않았어요. 이 블럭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서비스 포인트 정영식의 서비스. 탑스핀 찬스볼입니다. 다시 한번 넘어왔고요. 스매시. 묘기에 가까운 상황들이었는데 결국에는 정영식 선수가 정영식의 서비스. 백핸드 깊숙하게 갔습니다.
아, 어, 어, 아,
탑스핀 받아냈고요. 득점입니다. 안재현의 서비스 4대4 동점. 백핸드 대결. 그리고 포인트로 전환하면서 안재현이 득점을 만져 나가고 있습니다.
아,
백핸드 넘기지 못합니다. 서비스 포인트 안재현.
아, 저기 지금 두 번.
백핸드 그리고 포핸드 맞붙습니다. 정영식 넘기지 못해요. 서비스 정영식. 백핸드로 회전 걸어서 넘겨봤던 정영식이 정영식은 따라가야 합니다. 안재현의 서비스. 곧바로 공격. 맞받아쳤던 안재현이었는데 벗어납니다. 되겠습니다. 8대5의 스코어, 석점의 리드 안재현의 서비스. 정영식 받지 못해요.
아,
안재현의 강력한 공격. 정영식의 서비스.
렛입니다. 자, 약간은 좀 어려운 상황에 놓인 정영식 선수인데요. 서브 좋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따라붙고 있는 안재현.
와.
벗어납니다. 정영식의 득점.
네.
자, 득점까지 만들었고요. 곧바로 공격 통합니다.
와. 네.
넘기지 못합니다. 정영식.
서브 변화.
였고요. 매치 포인트.
한 번 더. 어!
탑스핀 성공!
오!
안재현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번 두 번째 매치업에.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